이제 윤달.
러브 스토리 해가지고.
윤달?
예, 윤달에 대해서 이제 오늘 또 찍어볼게요. 이게 내년이 4월이 두 개야, 이제.
아, 내년 4월이.
응, 4월이 두 개요.
아, 윤달이구나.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윤달이 된다. 그러면 뭐를 해, 보통?
아니, 이장하죠.
이장을 많이 하지, 이장을.
아, 이장을 많이 하죠.
이장, 화장.
이장을 이제 이렇게 해갖고 저기 옮기든가 뭐 딴 그 산소를 많이 움직이죠. 그죠?
산소 이장을 많이 하죠.
이장을 하든지 때를 입히든지 뭐 뭔가 이제 상석을 세우든지 이제 이런 거를 윤달에 손 없다고 다 해. 그런데 그렇지가 않아요. 윤달도. 이런 거를 만들어 놓은 이유는 뭐냐 하면, 윤달에는 해도 된다고 만들어 놓은 이유는 뭐냐 하면, 포지션이 1월, 2월에 주인공이 다 있는 거야. 주인이. 윤달은 하나가 더 들어왔으니까 주인이 없을 거다 이러고 이제 이거를 이제 뭐 그런 때 이제 하는 거다. 누가 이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거를. 근데 그렇지가 않는 거야. 내년에는 윤달이 4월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4월생은 조심을 해야 돼. 4월에 윤달이 들었다고 또 이제 이게 대운에 이제 신유라는 게 있어. 신유. 신유가 이제 이렇게 탄 사람, 아니면 띠가 원숭이띠, 닭띠 이런 사람들은 사신살에 들어가. 이게 4월생이면 신유가 탄 사람은 사기 사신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게요, 병하고 관계된 거예요. 건강. 그러면 이 윤달에 이거를 잘못 옮기고 건강이 나빠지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거를 무조건 있잖아, 윤달이라고 막 하는 거는 아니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윤달이라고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 나하고 맞는지를, 그것도 4월달하고 맞는지를 봐야지 되는 거예요, 이거를. 그러니까 윤달도 언제 드느냐에 따라서 이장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없는 게 있는 거죠. 항상 이제 뭐 윤달 든다고 아무 때나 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 이제 윤달이 들 때 오는 나쁜 사람, 그게 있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신유, 이제 3, 4월생이 신유야, 이제 이게 사기사시살이. 그러니까 3, 4월생이 걸리기가 쉬운 거지. 이 윤달에 이제 이장을 했을 때.
저기 띠는 상관없이
이게 이제 띠가 이제 있는데 요것도 거기에 이제 어디에 포지션에 있으면 이게 신유가 띠에 걸려요. 이게 월생에, 4월생에, 4월, 3월, 4월생에 걸려요, 이게. 4월 첫 번째 오는 4월 달은 이 3월이 될 가능성이 있어요. 자기가 태어날 때 윤달이 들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죠? 4월이. 그렇기 때문에 이게 3월로, 이게 절기로 3월이 될 수도 있었고, 또 조금 더 밀린 사람은 5월이 될 수도 있어요, 이게. 그래서 요거를 따져보고서는 윤달도 이장을 하거나 뭐를 할 때는 뭐 집을 짓거나 뭐를 고치거나 이러면 손이 없고, 거기는 윤달이 공달이라고, 그냥 공달이라는, 그러니까 우리가 동서남북도 마찬가지야. 저기 9월, 10월, 9월 10일, 그죠?
공짜로 나오는
이사를 사람들이 다 손 없는 날이라고 9월 10일 날 하죠. 보통 이게 포지션이 없는 날이라고 이렇게 하는 거야. 동쪽에는 1하고 2일, 그 다음에 서쪽에는 3, 4일 뭐 이런 식으로 다 포지션이 정해져 있는 거야. 신들이 있다 이거야. 이게 관장을 한다 이거야. 그래서 이거가 뭐 따지는 줄 잘 모르니까 사방을 두 개씩 두 개씩 묶어갖고 8군데를 빼고 나머지가 90일이니까, 그지? 이것이 이제 주인 없는 날이라고 해갖고 손 없는 날이라고 해갖고 이사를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제일 많이 가는 날이지 이게. 근데 그게 아닌 거야. 그렇게 해서는 그것도 굉장히 무지한 거죠. 그것이 손 없는 날인데 나하고 충하는 날이 있거든. 내가 닭띠인데 입묘가 이제 호랑이 날이나 토끼 날이 90일이 될 수가 있어. 9일이나 10일이. 그럼 이거는 충하는 날인데 완전히 정통으로 내가 맞는 날이야. 이게 이제 이런 날은 이게. 그러면 손 없는 날이라고 갔는데 결국은 손이 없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내가 맞는 날이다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이렇게 따지듯이 윤달도 4월이라고 무조건 하면 안 되고, 이 4월이 상관없는 사람, 그리고 또 이제 태세 후에, 태세가 내년에 자년인데 좌우에 신유가 탄 사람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봐야 알지, 여기 이게 유튜브 본다고 아는 거는 아니지만 자년 후에 신유가 오면은 3, 4월이 병이 나는 사람이야. 이게 3, 4월생들이. 그런데 이럴 때 윤달이라고 우리가 이장을 하거나 뭐를 잘못 건드리면 이게 탈이 나는 게, 산소 탈이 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유튜브에서 윤달이라고 뭐 막 물건 팔고 좋다고 무슨 저기 미리 윤달 되면 뭐 해놔 사람들이?
옷도 해놓고 그러죠.
옷 해놓잖아. 수의.
수리해놔.
수의 막 해놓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윤달이 맞을 때 그것도 나하고 맞는 윤달에 <laughs> 해놔야지 되지, 아무 윤달이라고 날짜 돈 있다고 그냥 뭐 수의를 사놓는다든가 이런 것도 아닌 거지 이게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에 모르고 살면은 오히려 좋다고 하는 게 나빠지고, 그죠? 그럴 가능성이 진짜 많은 거예요. 그리고 모르면 그냥 모르는 척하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여기 보러 온 사람들도 나한테 선생님 손 없는 날이니까 9월 10일 날 아무 때나 가면 괜찮죠? 나한테 이렇게 말해. 그럼 뭐라고 보는데? 내가 이러면 <laughs> 이제 그래도 그거 손 없는 날은 아무 상관없는 거 아니에요? 막 이렇게 나보다 더 똑똑하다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 또 윤달 들었다고도 막 하는 사람이 있고 막 이래요.
그럼 식구를 다 넣어봐야 돼요?
그러니까 식구를 넣어야 되죠. 그런데 이제 내가 특히 이제 거기에 참석하는 사람, 윤달에 이제 만약에 이장을 하러 가잖아요. 그죠? 그럼 내가 참석을 하는 사람, 주관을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특히 이제 거기에 걸린 사람은 가면은 안 되는 거죠.
아, 그 사람만 넣어. 안 되는 거고.
여기 갔다가
걸리면 그 사람은 안 가도 되잖아.
그렇죠.
안 가고.
그 사람은 안 가도 되죠.
맞는 사람만 가고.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우리나라 그 이장 문화가 굉장히 골치 아픈 거예요. 왜?
맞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머니가 이제 그 산소를 옮기고 싶다 이거야. 근데 이렇게 자손들을 다 맞춰서 할 수는 없잖아.
응.
어떤 사람은 윤달이, 그지? 이달이 좋고 다른 어떤 사람은 5월이 걸리고 뭐 어떤 사람은 6월이 걸리고 막 이럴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럴 것 같으면은 이거를 다 맞춰 하기가 쉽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방편이라는 게 있어야 되고, 또 방편이 없으면 아예 가지를 말아야 되고, 안 가고 이제 그거가 돼야지 되지. 그러지 않으면 내가 가서 뭐든지 있지. 우리가 에너지라는 것은 가까이에 있는 게 제일 세겠지. 그러니까 직접 본 거하고, 그죠? 집에서 있는 거하고의 차이는 또 나겠지 이게. 그러니까 이제 될 수 있으면 맞는 사람들만 이제 가고, 그 일을 뭐 우리가 가서 하는 거 아니잖아, 그죠? 가서 그냥 이렇게 잘하나 못하나 감독하려고 가는 거지, 거기 일을 하는 사람들은 따로 불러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맞춰서 하는 것이 좋고, 또 무조건이지, 뭐 또 이렇게 뭐 또 산소도 뭐든 마찬가지야. 이게 윤달이라고 무조건 주인이 없는 게 아니에요. 이게 다 있게 마련이거든. 그러니까 나쁜 거는 피해서 가는 그거를 알아야 되는데, 우리 한국 사람들 보통 윤달에 그냥 막 해. 다들 윤달이면 그냥 무조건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해. 그리고 날짜만 잡을 생각을 해요. 날짜만 좋은 날을 잡으려고 하지, 윤달이 맞느냐 물어보는 사람은 하나도 없어요. 내가 지금까지 15년을 있어도 내가 그런 거 물어보는 사람은 못 봤어. 그냥 5번에 윤달인데 그래도 우리하고 좋은 날짜는 좀 잡으려 그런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내가 많이 봤는데, 이게 윤달이 올해 윤달이 나하고 맞아요? 이렇게 물어본 사람이 없어요. 스님들도 그런 말을 안 하셔요. 이게. 그런데도 윤달도 다 자기의 그 주관이 있기 때문에 음력하고 양력의 계산법에서, 이게 더 많은 거예요, 음력보다. 그래서 3년에 한 번씩 이거를 이 365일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윤달을 하나 들어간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그냥 생긴 거가 아니라는 거지. 얘가 어디서 온 게 아니야. 주워 온 것도 아니고 그냥 저절로 헛개비처럼 있는 날인 이 세상에 먼지 하나도 그냥 되는 거는 없고 다 자기의 그게 있는 거예요. 생명이 있는 것이든 없는 것이든 다 뭔가가, 그지? 가지고 있는 거는 다 있기 때문에 그거를 함부로 우리가 무조건 모르면서 막 저기 아는 척하고 막 하고 그러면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나보다 더 있잖아. 잘한다니까. 그러고 그냥 해도 된다고 무조건 믿고.
들은 게, 그러니까 교육이 그렇게 안 돼 있다는 얘기죠. 지금까지 아마 유튜브에서 지금도 이 말 하는 사람은 아마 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윤달 되면 그냥 당연시 해갖고 그냥 이장하는 거다 이래 생각하는데 4월이 윤달이 안 맞는 것을 피해야 된다고 말하는 사람은 없는 거예요. 그거를 여지권도 못 깨달은 거예요.
아니, 이걸 갖다가 유튜브를 보고서 전부 전파를 시켜서 공부를 해보자.
그러니까 찍는 거잖아요. 이게 이걸 찍는 거는 내가 지금까지 왜 그냐면 없는 것이 불명한 것은 내가 지금까지 지금 사람들을 많이 만났는데 그거 물어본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것은 스님들도 그런 말을 모르는 거고 계시는 걸 보면 아직 전파가 한 사람도 안 됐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번에 한번 지금 이 기회에 윤달이 이제 갑자기 이제 내년이 생각하니까 내년이 윤달이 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한번 짚고 넘어가기 위해서 오늘 이 시간을 가진 거예요.